할렐루야, 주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동탄예수교회 이용진 목사입니다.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며 주님께 영광 돌리기를 소망하는 모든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은혜를 베푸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교회가 성전인가, 성전은 교회인가 하는 그런 제목으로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섬기고 있는 이 교회가 성전입니까? 구약의 성전입니까? 이 내용은 여러 가지 주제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중요하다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먼저 성전은 무엇입니까? 성전은 하나님께서 그곳에, 그곳에 임하시기 위해서, 그리고 백성들을 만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만드신, 만드신 장소입니다. 만드신 건물의 장소입니다. 하나님은 그곳에 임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제사를 받으셨으며 그곳에서 그들에게 말씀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성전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기억할 것은 반드시 하나님의 임재가 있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곳, 그곳이 성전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께 등을 돌렸을 때 하나님은 그 성전에 임하시지 않고 그 성전을 허물게 하신 것입니다. 이방인들이 쳐들어와서 그 성전을 허물도록 하신 것이죠. 그 성전이 더 이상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을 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그 율법을 준행하지 않을 때 하나님은 그 성전에 임하지 아니하십니다. 그래서 이방인들의 말발굽 아래에 그 성전이 회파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 그곳이 성전입니다. 이것은 신약의 성전의 개념과도 일맥상통합니다. 신약의 교회는 어떤 곳입니까? 에클레시아 교회는 어떤 곳입니까? 에클레시아라는 말은 에크라는 말과 칼레오라는 말이 결합된 말입니다. 에크라는 말이 무엇입니까? 밖으로라는 말 아닙니까? 칼레오라는 말은 부르다라는 말입니다. 부르다. 밖으로 불러냄을 받은 자들의 모임, 그러한 무리들, 이것을 에클레시아라고 말합니다. 물론, 물론 에클레시아라는 말은 헬라어로, 헬라어로 직접 민주주의를 실천하기 위해서 모인 무리들, 선택된 무리들이라는 말입니다.
특별히 뽑힌 무리들을 말하는 거죠. 정치를 하기 위해서 뽑힌 무리들, 선거를 하기 위해서 선거권을 가지고 뽑힌 무리들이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런데, 그런데 성경에 이 에클레시아라는 말이 교회라는 의미로 쓰입니다. 하나님의 선택함을 입고 불러냄을 받은 무리, 특별한 무리, 선택된 무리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누가 교회입니까? 무엇이 교회입니까? 성도의 모임이 교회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가운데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우리의 모임이 성전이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이것은 내 개인이 성전이다라는 말도 되지만 더 정확하게는, 더 큰 의미로는 우리의 모임이 성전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모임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서로 협력하여서 사랑하면서 지어져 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도 이렇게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겠다. 그들 가운데 내가 있겠다. 그래서 그들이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내 이름으로 모인 백성들, 그들이 바로 성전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 임하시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신구약이 동일하게 같은 의미로 설명이 됩니다. 구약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이 성전이듯이 신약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 우리 가운데 임재하실 때 우리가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시는 곳, 그곳이 성전입니다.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그곳은 성전이 아닙니다. 자, 이제 명확해졌습니까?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 하나님이 계시는 곳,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 그곳이 성전입니다. 자, 그러면, 그러면 신약의 교회당은 성전인가? 라는 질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질문을 많이 받아보셨죠? 과연 교회당은 성전인가? 과연 교회당은 거룩한 장소인가? 이런 질문을 많이 해보셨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교회당이 성전입니까? 아까 성전을 구성하는 요건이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 하나님이 계시는 곳, 그곳이 바로 성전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이 거하지 않는 곳, 하나님이 임재하지 않는 곳, 그곳은 성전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교회당은 성전입니까? 우리의 모임이 대부분 어디에서 일어납니까? 우리의 모임은 카페에서 일어날 수도 있고, 강의실에서 모일 수도 있고, 또 잔디밭에서 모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 우리의 모임은 대부분 하나님을 예배하고 말씀을 공부하고 기도하는 그런 모임은 대부분 교회당에서 이루어집니다.
교회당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모일 때에, 예수님 이름으로 모일 때에, 함께 합심하여서 기도하기 위해서 모일 때에 그곳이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만약에 하나님 이름으로 모이지 않을 때에, 하나님의 영이 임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을 때에 그 교회당은 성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까? 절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 그곳이 성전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신구약이 동일합니다. 하나님이 거하지 않으면 그곳은 성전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하나님 이름으로, 예수님 이름으로 교회에 모입니다. 함께 모여서 기도하고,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고 찬송하며 교제를 나눕니다. 그곳이 바로 교회이지요. 그러한 상황 가운데 모일 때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모임을 가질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모임, 주님이 임재하시는 그 모임을 가질 때에 그곳이 바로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당이, 교회당이 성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솔로몬 성전은 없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우리가 교회에서 하나님 이름으로 모일 때에, 예수님 이름으로 모일 때에, 그곳이, 그곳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실 때에, 예수님께서 함께 하실 때에, 성령이 거하실 때에 그곳은 성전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를 소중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거룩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그곳에서 성령이 임하도록, 예수님이 함께 하시도록 그런 거룩한 마음으로 그 모임을 함께 이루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예배할 때에 기도하는 마음으로, 전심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는 마음으로, 신령과 진리로 주 앞에 예배하면서 그곳이 그곳이 성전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힘쓰고 노력해야 됩니다. 우리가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을 섬길 때에 성령께서 임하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일 때에 주님께 영광 돌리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곳이 그곳이 바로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이 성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거하는 곳이 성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합심하여서 주 앞에 기도하고 진심으로 주께 예배드리고 함께 모여서 떡을 나누며 교제할 때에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영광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에 그런 축복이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샬롬!